마음 챙김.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마음. 마음 챙김은 거울처럼 순간을 비추며 진리를 드러낸다. 부처는 이를 깨달음의 길로 가르쳤다. 베삭에서 현재에 머물러 평화를 찾자. 마음 챙김은 맑은 거울, 지금을 비춘다. 자각, 마음의 흐름을 알아차리는 것. 깊은 의미의 자각은 망상을 막는 파수꾼이다. 부처의 깨어있는 눈은 모든 것을 보았다. 베삭에서 자각으로 진리를 향하라. 자각은 파수꾼, 마음을 지킨다. 고요한 숲, 부처의 눈, 현존, 지금 여기에 온전히 존재함. 현존은 과거와 미래를 놓아 평화를 찾는다. 부처는 순간에 머물렀다. 베삭에서 현존으로 고요함을 느껴라. 현존은 지금의 연꽃, 평화를 피운다. 연꽃, 잔잔한 물, 주의, 마음을 현재에 집중하는 것. 주의는 산만함을 태우는 불꽃이다. 부처에 집중된 마음은 고통을 변화시켰다. 베삭에서 주의로 깨달음을 향하라. 주의는 불꽃, 진리를 비춘다. 촛불, 명상, 불교지혜, 명료함, 망상 없는 맑은 마음. 명료함은 잔물결 없는 연못, 진리를 비춘다. 부처의 통찰은 삶을 꿰뚫었다. 베삭에서 명료함으로 자유를 얻자. 명료함은 맑은 연못, 진리를 닦는다. 맑은 물, 부처상, 관찰이란 판단 없이 마음을 보는 것. 깊은 의미의 관찰은 고요한 언덕의 감시자, 본성을 드러낸다. 부처의 시선은 모든 것을 이해했다. 베삭에서 관찰로 진리를 알자. 관찰은 언덕의 눈, 진리를 본다. 산, 부처의 미소, 고요함, 마음의 잔잔한 상태. 고요함은 바람 없는 호수처럼 평화를 비춘다. 부처는 이 고요 속에 머물렀다. 베삭에서 고요함으로 깨어나라. 고요함은 잔잔한 호수, 평화를 담는다. 호수, 명상, 평온, 마음의 평화로운 상태. 평온은 불안한 심장을 달래는 미풍이다. 부처의 고요함은 해방을 일깨웠다. 베삭에서 평온으로 자유를 찾자. 평온은 부드러운 바람으로 마음을 달랜다. 바람, 부처상, 평화, 집중, 마음을 한 곳에 모음. 집중은 진리를 겨냥한 화살, 산만함을 뚫는다. 부처의 마음은 해방을 마쳤다. 베삭에서 집중으로 깨달음을 얻자. 집중은 화살, 진리를 향한다. 명상하는 부처, 베삭 2025. 통찰, 진리를 꿰뚫는 지혜. 깊은 의미의 통찰은 밤을 뚫는 새벽, 무상함을 드러낸다. 부처의 비전은 열반으로 이끌었다. 베삭에서 통찰로 깨어나라. 통찰은 새벽, 진리를 밝힌다. 해돋이, 부처의 눈, 깨달음, 무지에서 벗어난 상태. 깨달음이란 마음의 꽃, 진리를 펼친다. 부처의 깨달음은 자유로 인도한다. 베삭에서 헌신으로 깨어나라. 깨달음은 꽃, 진리를 피운다. 꽃, 부처상, 베삭 2025. 의식, 깨어있는 마음의 흐름. 깊은 의미의 의식은 맑은 강으로 삶을 비춘다. 부처는 모든 것을 하나로 보았다. 베삭에서 의식으로 진리를 향하라. 의식은 맑은 강, 진리를 비춘다. 강, 명상 장면, 불교, 경계, 마음을 지키는 깨어있음. 경계는 마음의 문지기, 망상을 막는다. 부처의 주의 깊은 마음은 순수했다. 베삭에서 경계로 명료함을 얻자. 경계는 문지기, 마음을 지킨다. 문, 부처상, 베삭, 분별, 진실과 거짓을 가리는 능력. 분별은 보석을 연마하는 손, 지혜를 드러낸다. 부처의 판단은 해방으로 이끌었다. 베삭에서 분별로 진리를 찾자. 분별은 연마, 지혜를 빛낸다. 부처의 손, 불교, 평정, 기쁨과 슬픔 속 균형. 평정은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산이다. 부처의 고요한 마음은 균형을 가르쳤다. 베삭에서 평정으로 고요를 찾자. 평정은 산, 고요를 지킨다. 산, 부처상, 베삭, 균형, 극단을 피한 중도. 균형은 바람 속 줄타기, 평화를 찾는다. 부처의 중도는 과잉을 피했다. 베삭에서 균형으로 해방을 향하라. 균형은 줄타기, 평화를 걷는다. 줄타기, 부처의 길, 고요함, 마음의 평온한 빛. 고요함은 달빛 호수, 소란을 넘어선다. 부처의 마음은 평온을 발산했다. 베삭에서 고요함으로 깨어나라. 고요함은 달빛 호수, 평온을 비춘다. 달빛, 호수, 베삭 2025. 경계심, 깨어있는 민첩함. 경계심은 숲속 사슴, 방황을 막는다. 부처의 예리한 마음은 진리를 지켰다. 베삭에서 경계심으로 진리를 찾자. 경계심은 사슴, 진리를 지킨다. 사슴, 부처상, 성찰, 마음을 돌아보는 행위. 성찰은 마음의 거울, 패턴을 비춘다. 부처의 내성은 깨달음으로 이끌었다. 베삭에서 성찰로 명료함을 얻자. 성찰은 거울, 마음을 비춘다. 거울, 명상, 내관, 내면을 깊이 보는 것. 내관은 동굴의 등불, 숨은 진리를 밝힌다. 부처의 내적 시선은 해방을 찾았다. 베삭에서 내관으로 깨어나라. 내관은 등불, 진리를 밝힌다. 등불, 부처상, 샵불교.